동경. 한때의 기쁨을 영속시키려는 서글픈 시도. 아우라, 카를로스 푸엔테스. 네 곁에 기댄 얼굴에 입술을 갖다 대고 다시 한번 아우라의 긴 머리카락을 애무할 거야. 그녀의 날카로운 불평은 아랑곳하지 않고 연약한 여인의 어깨를 매몰차게 잡을 거야. 그녀가 걸친 비단 가운을 잡아채고 그녀를 안아 네 품에서 작고 벌거벗은 힘없이 쓰러질 것 같은 그녀를 느껴. 그녀의 신음 섞인 저항과 무기력한 울음도 무시하고 아무런 생각도 경황도 없이 그녀의 얼굴에 입을 맞출 거야. 그녀의 처진 젖가슴을 만지는데 한 줄기 빛이 아스라이 들어오자 너는 깜짝 놀라 그만 얼굴을 떼고는 달빛이 새어드는 벽의 틈을 찾아 생쥐가 갉아먹은 눈 모양의 틈에서 은빛이 새어들어와서는 아우라의 백발과 창백하고 메말라 양파 껍질처럼 푸석푸석하고 삶은 살구마냥 주름진 얼굴을 비춰. 이제까지 키스해온 살집 없는 입술과 네 앞에 드러난 치아 없는 잇몸에서 너는 입술을 뗄 거야. 달빛에 비친 늙은 콘수엘로 부인의 흐느적거리고 주름지고 작고 오래된 나체를 보지. 카를로스 푸엔테스의 아우라는 너를 주인공으로 하는 이인칭 시점에 기괴한 느낌을 주는 소설이다. 너, 즉 펠리페 몬테로는 격정적인 욕망으로 품에 안았던 여인이 젊고 매혹적인 아우라라고 믿고 있었지만 실제로 그가 품고 있었던 이는 백아홉 살 된 할머니 콘수엘로였다. 펠리페는 콘수엘로 부인이 자신의 조카라고 소개한 미모의 아가씨 아우라에게 홀딱 반한 나머지 그녀를 이 늙은 노파의 손아귀에서 구해줘야 한다고 믿게 된다. 그러나 아우라는 단지 콘수엘로가 관념적으로 만든 허구, 그러니까 자신이 가장 아름답던 시절의 모습을 불러낸 상상의 산물이었을 뿐이다. 아우라라는 말 자체가 이미 이런 모든 사태를 암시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아우라는 성스러운 사람의 머리 뒤편에 생기는 후광을 뜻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반전만으로도 충분히 충격적인데 푸엔테스는 독자를 위해 마지막 한 방을 숨겨놓고 있다. 소설의 마지막 부분에 이르면 우리는 펠리페 몬테로마저 콘수엘로가 만든 가공의 인물에 지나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이다.
돌아올 거예요, 펠리페. 우리 함께 그녀를 데려와요. 내가 기운을 차리게 놔두세요. 그러면 그녀를 다시 돌아오게 할 거예요. 소설의 마지막 부분에서 펠리페에게 속삭이는 할머니 콘수엘로의 말이다. 이제야 우리는 마치 시나리오 대본처럼 너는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소설이 쓰인 이유를 짐작하게 된다. 펠리페마저도 콘수엘로의 관념 속에서만 살고 있는 인물이 아니었을까. 마치 영화 감독이 배우에게 배역을 지정해주는 것처럼 콘수엘로는 펠리페의 모든 행동과 감정을 통제한다. 그렇다. 펠리페를 너라고 말하는 나의 정체는 바로 콘수엘로였다. 아우라는 콘수엘로라는 할머니가 현실에서는 더 이상 불가능한 사랑을 되찾으려는 열망과 그 좌절을 다루고 있는 서글픈 소설이었던 셈이다. 상상력의 힘으로 펠리페와 아우라를 사랑에 빠지도록 만들어 잃어버린 사랑의 기쁨을 다시 맛보려는 그녀의 발버둥이 측은하기까지 하다. 하지만 콘수엘로는 결코 미친 할머니가 아니리라. 그녀 스스로 자신이 만든 아우라나 펠리페가 모두 자신만의 꿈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 자신의 관념 속의 펠리페에게 잠시만 쉬어 원기를 회복하면 다시 아우라를 만들 수 있다고 설득할 수 있었던 것이다. 하긴 백아홉 세의 나이라면 육체적 거동도 힘들겠지만 동시에 상상을 완성하는 데 필요한 정신력도 쇠잔해져 있을 것이다. 콘수엘로는 원기를 회복해야만 한다. 그래야 머릿속에서 아우라를 다시 섹시하고 매력적인 아가씨로 그릴 수 있을 테니 말이다. 흥미로운 것은 콘수엘로가 아무리 기력이 빠져도 죽을 힘을 다해 동경의 대상을 상상해낸다는 점이다. 바로 너, 즉 펠리 몬테로라는 젊은 남자다. 어쩌면 이렇게 말해도 좋을 것 같다. 콘수엘로가 자연의 힘을 어기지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에만 펠리페는 떠날 수 있을 것이라고. 좀 더 명확히 말하면 아우라처럼 펠리페도 사라지는 순간 그녀는 마지막 숨을 내쉬고 있을 것이다. 결국 펠리페는 콘수엘로에게 삶 자체, 그녀의 존재 이유였다. 펠리페는 콘수엘로가 젊었을 때 가장 격정적으로 사랑했던 실제 남자였을 수도 있다. 아니면 다양한 사랑의 경험을 토대로 만든 허구적인 인물일 수도 있다. 뭐가 되었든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다.
너무나 만지고 싶고 안고 싶은 남자. 기꺼이 여자로서 자신의 모든 것을 주고 싶은 남자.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환희로 느끼게 해주는 남자. 바로 그가 펠리페였다는 것만 중요하다. 펠리페만을 상상하는 순간 콘수엘라는 현재 자신의 모습으로 그와 사랑을 나눌 수 없다는 슬픈 현실을 자각할 수밖에 없다. 당연한 일 아닌가. 자신이 꿈꾸는 그 멋진 펠리페가 자기처럼 백 살이 넘은 노인을 사랑해 줄 리는 만무하다. 이것이 그녀가 아우라라는 아름답고 섹시한 젊은 여자마저 꿈꾸었던 이유 아니었을까. 아우라를 가급적이면 가장 매력적이고 섹시하게 만들어서 펠리페의 파트너가 되도록 해야 한다. 그래야 아우라를 통해 펠리페의 상기된 얼굴, 펠리페의 조각과 같은 나신, 그리고 펠리페의 건강한 남성성을 맛볼 수 있으니까. 펠리페를 상상하는 것도 힘이 드는데 젊은 아우라를 만들고 심지어 두 남녀를 격정적인 정사에 몰아넣는 일은 더 힘에 부치는 일이다. 그래서 아우라가 펠리페와 하나가 되는 결정적인 순간은 그렇게 쉽게 깨지고 마는 것이다. 그래서 아우라가 깨지는 순간, 그래서 펠리페가 경악하는 순간, 콘수엘로는 안타까운 마음에 헐떡이는 숨을 고르게 된다. 물론 콘수엘로 부인은 자신이 상상하는 사랑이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젊은 시절에나 가능한 것이라는 것도 안다. 그러기에 더욱 다시 찾을 수 없는 젊은 시절의 격정적인 사랑에 대한 그녀의 동경은 커져만 갔던 것이다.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동경의 대상이 될 수 있겠는가? 동경이란 어떤 사물을 소유하려는 욕망 또는 충동이다. 우리가 자신을 어떤 종류의 기쁨으로 자극하는 사물을 회상할 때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같은 기쁨을 가지고 그것이 지금 눈앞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도록 노력한다. 그러나 이 노력은 그 사물이 있다는 것을 배제하는 사물의 이미지에 의하여 곧 방해받는다. 스피노자 에티카에서. 이것이 바로 동경의 본질이다. 어떤 사물을 소유하려는 욕망이나 충동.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그 어떤 사물이 이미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오직 이럴 경우에만 우리의 욕망이나 충동은 단순한 욕망이나 충동이 아니라 동경이 된다. 그러니까 동경의 정의는 조금 수정될 필요가 있다.
지금은 결코 소유할 수 없는 어떤 것에 대한 욕망이나 충동이 바로 동경이라고 말이다. 이것이 바로 스피노자의 속내였다. 마음으로는 아름답고 섹시한 아우라가 되는 것이 가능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못하다. 어느 사이엔가 동경마저도 지속하기 버거운 백아홉 살의 할머니라는 현실로 내동댕이 쳐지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한때 자신을 기쁨으로 달뜨게 했던 사랑의 열정을 다시 소유하려는 노력을 포기할 수 있다는 말인가. 어쩌면 콘수엘로 부인에게 아우라는 바로 그녀 자신의 본질인지도 모른다. 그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사랑에 빠질 때 자신이 무엇을 욕망하는지 그리고 자신이 누구인지를 자각하기 때문이다. 이것이 본질 아니면 무엇인가? 비록 현실적으로는 실현이 불가능할지라도 상상으로나마 아우라를 동경할 수 있다면 그녀는 충분히 살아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펠리페의 격정적인 사랑을 온몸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테니까 말이다. 이런 동경마저 사라진다면 콘수엘로 부인은 그저 죽어가는 노파에 불과한 존재로 전락할 것이다. 그렇지만 이것은 콘수엘로 부인에게만 국한된 것은 아니다. 한때 격정적인 사랑으로 자신을 활짝 피우는데 성공한 거의 모든 여인네들은 지금의 나이가 예순이 되었든 여든이 되었든 간에 그 화려했던 사랑을 동경하며 잠을 청하기 때문이다. 그녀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유는 오직 하나, 그 아름다웠던 사랑을 동경할 수 있다는 그 사실 하나 때문인지도 모른다. 작가 소개. 카를로스 푸엔테스, 천구백이십팔 년 탄생, 이천십이 년 죽음. 멕시코 대학교에서 법학을 공부했으나 마르케스의 환상문학과 세르반테스, 발자크, 도스토예프스키 등을 좋아한 문학 청년이었다. 멕시코 혁명 영웅의 부패를 그린 아르테미오 크루스의 최후로 라틴 아메리카를 대표하는 작가가 되었다. 국제노동기구 멕시코 대표 및 프랑스 대사 등을 지냈는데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를 지지했기 때문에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미국 에프비아이 감시를 받기도 했다. 하지만 그의 작품 늙은 그링고는 미국 베스트셀러 목록에 오른 최초의 멕시코 소설이 된다.
푸엔테스는 영화, 대중음악, 현대미술 등 폭넓은 관심을 바탕으로 매번 실험적인 소설을 발표하여 문단의 주목을 받았는데, 특히 아우라는 너라는 이인칭 화자가 등장하여 인간의 근원적인 욕망과 현실 사이의 괴리를 짧지만 강렬하게 표현한 매혹적인 작품이다. 소녀는 눈을 감은 채 두 손을 허벅지 위에 포개어 얹고 있어. 그녀는 널 쳐다보지 않아. 방 안의 불빛이 두렵기라도 한 듯 그녀는 조금씩 눈을 뜨기 시작해. 드디어 그녀의 두 눈을 들여다볼 수 있는데 그 안에서 너는 거품을 일으키며 파도치다 이내 잠잠해지고는 다시 파도를 일으키는 초록빛 바다를 발견해. 그 눈망울들을 바라보며 넌 꿈이 아니라고 자신을 다독여. 여태까지 보아온 그리고 앞으로도 볼 수 있는 그저 아름다운 초록빛 눈일 뿐이라고 말이야. 그런데도 끊임없이 출렁이며 변화하는 이 눈은 오직 너만이 알아볼 수 있고 열망하는 그 어떤 풍경을 제공할 것이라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어. 그래요. 당신들과 함께 살겠어요. 철학자의 어드바이스. 학창시절을 동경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간혹 동창회라도 있으면 설레는 마음으로 옛 친구들을 만나려고 한다. 그렇지만 바보가 아닌 이상 동창회에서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자신이 변했다는 사실 혹은 과거의 아름답던 우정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는 씁쓸한 현실을 확인하고 약간의 취기로 술집을 나서는 것이 전부일 텐데, 한때의 전성기 혹은 가장 절정에 있었던 순간을 꿈꾸는 것이 동경이다. 그렇지만 동경의 이면에는 이미 자신이 전성기를 지났고 절정에서 내려와 있다는 씁쓸름한 자각이 깔려있지 않은가. 너무나 나이가 들어 이제 몸을 움직이기도 힘들 때가 올 것이다. 그럴 때 동경은 마지막 삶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그렇지만 카페나 술집에 들릴 힘이 있을 때, 충분히 집을 벗어나 어디론가 갈 수 있을 때, 동경은 그다지 권하고 싶지 않은 감정이다. 한마디로 몸을 움직이는데 별다른 불편이 없는 사람이 과거를 동경하는 것은 자신의 삶에 대한 모독이기 때문이다. 과거의 절정에 사로잡힌다는 것은 현재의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현재의 삶과 직면할 때에만 우리는 새로운 삶의 절정에 이를 수 있다. 과거 애인을 잊지 못하고 동경하는 사람이 어떻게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과 새로운 절정을 향유할 수 있겠는가? 꽃은 한 번만 피는 것이 아니다. 모든 꽃나무는 매년 기적처럼 새로운 꽃을, 작년과 유사해 보이지만 결코 같지 않은 신선한 꽃을 피우기 마련이다. 작년에 피었던 꽃만 동경하고 있느라 올해 필 꽃에 관심을 기울이지 못한다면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가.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이 아직 움직이는데 여력이 있다면 과거에 피었던 꽃망울에 대한 동경일랑은 접고 지금 현재를 살아내야만 한다. 강렬한 햇빛도 있을 것이고 뿌리를 뽑을 것 같은 비바람도 있을 수 있다. 그렇지만 여기에 당당히 맞설 때에만 삶의 절정은 또다시 찾아올 것이다.